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치원 임용고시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합격 수기를 발표하기 전에 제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저는 올해 초수였고 또 하수혜 강사님의 연간 패키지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월이랑 이월은 정담임 일병행을 했었고 삼월부터 올인을 해서 합격을 하게 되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월부터 시작된 개론과 그리고 개론이 끝난 뒤에 강론 시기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먼저 제가 이 시기에 가장 주안을 두고 공부했었던 것은 강의를 잘 시청하고 밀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강사님께서 올려주시는 강의의 시간은 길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이해를 중심으로 공부하려고 노력했었어요. 그리고 강의를 듣다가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잠시 멈췄다가 그리고 다시 뒤를 돌아가기도 하면서 강의 듣는 시간에 최대한 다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강의를 다 듣고 난 다음은, 어, 영역별로 정리된 기출문제집을 구비를 해서 그 기출을, 기출에 나왔던 부분들을 걸음이에 표시를 해두었던 것 같아요. 어, 이 작업을 해서, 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 걸음이를 중심으로 공부를 할 때 어느 부분에 더 힘을 주어서 공부해야 하는지 잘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강사님께서 정말 열심히 편찬해 주셨던 걸음이 교재를 정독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어, 물론 처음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어, 그날 들었던 강의를, 강의의 걸음이 교재 내용을 읽는 데에만 하루가 다 가기도 했었는데요. 어, 점점 시간이 지나고 정독을 여러 번 해감에 따라서 시간도 점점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구조화가 정말 견고하게 잘 되었던 것이 후반부로 가서 암기에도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독을 한 다음은 바로 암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그냥 무작정 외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저만의 개요도를 그려서, 어, 큰 부분부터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점차적으로 외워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략적인 부분을 암기한 다음에는 짝 선생님이랑 같이 구슬 스터디로 인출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 구술 스터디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힘들게 느껴져서, 어, 책을 보고 하기도 했었는데요. 책을 보고 그냥 말로 뱉는 것 또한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과정을, 어, 그 강사님께서 올려주신 강의를 다 듣-, 듣고 일주일 안에 다 소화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육 번에 제가 적어놓은 누적적으로 정독하고 훑어보고 또 백지 인출하고 안 외워지는 거 표시는, 어, 전략 노트가 나오기 직전까지 반복적으로 실행했던 방법입니다. 어, 이 육 번의 과정들을 통해서 제가 읽고 외웠던 것을, 어, 잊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시험 직전까지 가지고 갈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어, 이 방법대로 공부를 하시면 초반부터 이해하고 또 암기하고 마지막까지 잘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어, 제가 공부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사진으로 담아 보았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제일 첫 번째는 과목별로 전체 개요도를 이렇게 다 적어놨었어요. 그래서 이 개요도만 보고 구술로 인출하기도 하고 또 지워지는 연필이나 볼펜으로 적어보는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인출을 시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걸음이 교재에 제가 기출을 표시해 놓은 그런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 어, 걸음이 교재의 장점이 저는 이 대부분 기출 기반한 정의가 쓰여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많이 적지 않아도 그 강사님께서 이렇게 기술해 주신 기출 기반한 정의를 밑줄 긋는 방법으로만 공부를 했었어도 이게 도움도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어, 기출 연도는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또 답안으로 나왔던 거는 형광펜으로 표시했고 또 안 외워지는 거 별표 쳐가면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어, 논술이에요. 어, 논술은 제가, 어, 좀 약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라서 자신이 굉장히 많이 없었는데, 어, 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개요도 작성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서론, 결론, 만능틀 같은 부분들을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어, 실제 시험에서도 적용을 잘 해서 시간 안에 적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가장 좋았던 것은 일 대일로 첨삭해주는 지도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일 대일 첨삭을 받으면서 어떤 부분이 조금 고쳐야 하고, 그리고 논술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가질 수 있게끔 상세하게 첨삭을 해주셔서 이 부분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첨삭 스터디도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같은 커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모여서 어, 한 주제로 강사님께서 과제로 내주신 문제나 아니면 그 주에 다루어졌던 문제들을 다 같이 같은 날짜에 쓰고, 그리고 그것을 첨삭하면서 다양한 다른 스터디원들의 글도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강사님께서 제공해주신 모범 답안도 혼자서 필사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 필사를 하면서 글에 대한 구조를 조금 알 수 있게 되어서 실제 시험에서도 무리 없이 잘 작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기출을 어, 잡고 가야 한다고 생각해서 기출문제를 같은 문제라도 여러 번 반복해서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어, 그리고 또 그냥 논술을 작성하는 게 아니라 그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또 그 실제 시험 답안지를 구비를 해서 그 실전처럼 작성하는 것 또한 도움이 정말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제 때도 어, 적어도 이 시간까지는 내가 문제를 다 읽고, 그리고 이 시간까지는 개요도 다 작성하고, 이때까지는 다 마무리를 해야 내가 퇴고도 한번 할 수 있겠구나. 이 시간에 맞춰서 계속 연습을 했더니 실제 시험에서도 무리 없이 잘 작성하고 점수도 괜찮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 답안지에 작성을 했었고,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어, 스스로 자가 첨삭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스터디원 선생님들의 글을 이렇게 첨삭을 서로 해주면서 서로 다양한 글을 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을 사진으로 가져왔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하수혜 강사님 연팩의 꽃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략노트랑 문제풀이 때 공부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때도 저는 강의를 듣는 시간에는 정말 딱 집중해서 그 시간에 모두 다 소화, 소화를 할 수 있도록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 시청 시간에는 정말 집중을 다 했었고, 그리고 이때는 전략노트 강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다 들었던 내용이라서 어, 알고 있는 내용을 또 듣는 게 조금 그렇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게 제가 이미 잘 이해하고 있었던 거는 더 견고화를 할 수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아직 이해가 되지 않고 암기도 안 됐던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 전략노트를 통해서 잘 정리하고 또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은 후에는 바로 이제 암기를 들어갔었어요. 어, 그래서 앞서서 이미 개론이랑 각론을 공부할 때, 어, 개요도도 그리면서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대략적으로라도 암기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 전략노트 강의를 듣고 나서는 어, 꼼꼼하게 암기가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내일 시험장에 들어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암기를 했었고, 그렇게 암기한 부분들을, 어, 구술 스터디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인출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때는, 어, 한 파트를 전체로 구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렸는데, 어, 이 전략노트 구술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이해 정도의 차이도 짝 선생님이랑 비교해보면서 더 잘 견고히 할 수 있었던 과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전략노트를 기반으로 문제풀이를 했었는데, 어, 강사님께서 주시는 문제의 양이 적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문제의 양이 굉장히 많았던 게 저는 또 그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접했기 때문에 이게 실전에서도, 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양이 많았지만 한 문제 한 문제를 정말 정성껏 다 해서 풀었기 때문에 서술형 연습도 많이 됐고, 또 어떻게 답을 기술해야 하는지도, 그리고 문제의 의도 파악도 연습이 이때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틀리는 문제를 가져가기 위해서 어, 오답노트를 했고, 또 오답노트도 내가 몰라서 덜 외워서 틀린 거기 때문에 오답노트를 따로 암기를 하는 시간을 가졌고, 또 그 오답노트 암기한 것을, 어, 짝 선생님이랑 같이 구술을 하면서 서로 물어봐 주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 전략노트가 저는 되게 좋았던 게 따로 단권화를 할 필요도 없었고, 이 전략노트 뽑아놓은 것만 시험장에 가져갈 정도로, 어, 하반기에는 거의 전략노트만 봤기 때문에, 어, 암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계속 전략노트를 돌리시면 어느 페이지에 뭐가 있는지까지 다 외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 권에 과목별로 오답 노트를 만들었고, 어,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한쪽에는 문제를 풀고 또 다른 한쪽에는, 어, 제가 틀렸던 문제의 개념들을 이렇게 정리해서 예쁘게는 아니더라도 나만 알아볼 수 있게 정리해서 구술을 했고, 또 이 오답 노트를 계속 훑어보면서 다시 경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막바지 모의고사 시기에는, 어, 일단 강사님께서 제공을 해주시는 모의고사의 문제 유형이 굉장히 좀 새로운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약간 평가 출제위원들의 시각에서 출제를 하, 해주신 부분들이 실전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됐고, 그런 강사님 모의고사랑 비슷한 느낌의 문제들이 또 올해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어, 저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었고, 또 이 모의고사에서도 오답 노트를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오답 노트를 꼼꼼하게 또 정리하고, 이때는, 어, 모르는 것을 암기카드를 활용해서 외웠습니다. 어, 암기카드를 활용해서 언제든지, 어, 이동 시간이나 아니면 이동 시간에도 보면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암기카드를 활용해서 암기를 했고, 또 이때도 오답노트를 구술을 통해서, 어, 짝 선생님이랑 같이 서로 물어봐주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어, 이렇게 저는 좀 매 시기마다 항상 구술 스터디를 했었는데, 이게 진짜 그 팔도 아프지 않고 또 정말 머릿속에 지식이 잘 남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마지막까지 구술 스터디를 놓지 않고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모의고사 오답노트도, 어, 계속적으로 훑어보면서, 어, 암기를 계속 확인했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시험 전날까지 계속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모의고사를 볼 때는, 어, 그냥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보는 게 아니라, 어, 정말 시험 상황을 만들려고 같이 공부하는 선생님들이랑 모여서 시간을 재면서 실전처럼 모의고사를 봤고, 또 틀리는 이유도 노트에다가 기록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틀리는 이유를 계속 보면 시험장에 들어가서도 이 틀리는 이유를 계속 봤는데, 내가 자주 틀리는 이유를 알기 때문에 그 실수를 실제 시험에서 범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정말 막바지였기 때문에, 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마다 전략 노트를 펼치고 그냥 랜덤으로 서로 구술을 하는 그런 범위 랜덤 구술 스터디도 같이 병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노트, 오답 노트 맨 뒤편에 실수 모음이랑 많이 틀린 과목을 적어 놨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실수를, 어, 시험에서는 많이 하지 않아서, 어, 합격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답안지에 옮기는 연습도 모의고사 기간 내내 같이 했었고, 어, 이렇게 오답 노트도, 어, 좀 팔이 아플 수도 있지만 오답을 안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노트로 정리하고 또 암기하고 구술로 인출까지 계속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안전이랑 해설서랑 실행자료, 이해자료, 그리고 법 같은 경우는, 어, 따로 시간을 많이 두고 공부를 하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이제 매일매일 짧은 시간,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이 세 가지 것들을 초반부터 계속 쭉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이랑, 어, 해설서랑 실행자료는 강독도 했었고, 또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문제 내기도 했었고, 또 법 자료 같은 경우에는, 어, 학생께서 초반에, 어, 자료를 주셨기 때문에 그 자료로만 계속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이 차인데요. 어, 사실 제가 일 차에서 그렇게 높은 점수를 얻지는 못해서, 어, 이 차가 굉장히 불안했었어요. 근데 이때 학생께서 일 대일 이 차 개별 지도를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굉장히 피드백도 주셨지만 할 수 있다는 정서적인 지지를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이 차 준비를 계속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스터디도 했었는데, 어, 모여서 하는 스터디도 했었고, 또 저, 제가 응시한 지역 같은 경우는, 어, 즉답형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어, 전화로 즉답 구술 스터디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날 내가 면접을 연습을 하고 대답을 하지 못했거나 잘 모르는 개념이 나왔을 경우는, 어, 그날 밤에 집에 가서 찾아보고 개념을 정리하고 공부하는 시간도 가졌었어요. 그리고 면접이랑 수업에 만능틀도 만들었는데 이 만능틀은, 어, 시험장에 가서도 계속 보았던 자료 중에 하나였고, 어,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 어, 이 차 준비하시면서 꼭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시책도 어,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워드로 타이핑해서 시책 정리를 했고, 그리고 또, 어, 스터디 원이나, 어, 학생께서 피드백 주신 부분을 다시 한번 촬영해보는 피드백 영상 찍는 것도 매일매일 진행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어, 일 차랑 이 차 모든 공부 방법을, 어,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도움이 됐던 거랑 후회되는 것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도움이 됐던 것은, 어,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착석을 하는 거랑 그리고 열두 시 점심, 또 두 시에 다시 착석, 이런 식으로, 어, 매 시간을 고정적으로 하루 일과를 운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규칙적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공부 시간이 고정적으로 확보가 돼서 초반부터, 어, 한 아홉 시간, 그리고 후반부는 거의 뭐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정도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이게 제일 좋은 게 정말 하기 싫은 날도 내가 정해놨기 때문에 또 매일 그렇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습관처럼 자리에 앉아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걸음이 교재를 중심으로 공부를 했던 게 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걸음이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구조화를 잘 할 수 있게끔, 어, 굉장히 체계적으로 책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구조화를 잘 할 수 있었고, 또 훑어볼 때도, 어, 여러 가지 개념들을 인출을 잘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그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수험생들이 가장 또 불안한 게 내가 책에서 보지 못한 내용이 나올까 봐 걱정들을 많이 하실 텐데 거의 없는 내용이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그 책의 내용이 굉장히 풍부해서 도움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누적적으로 암기를 한 것인데요. 이 세 번째 누적 암기는, 어, 강사님께서도 굉장히 강조를 하셨던 부분인데, 처, 처음 개론 강론 시작할 때부터 암기를 해서 마지막까지, 어, 초반에 암기한 부분을 누적적으로 공부했기 때문에, 어, 하, 하반기에 암기의 스트레스를 그렇게 많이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초반부터 이해를 중심으로 하시되 암기도 작은 부분부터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짝스터디인데요. 어, 저는 초반에 아주 좋은 짝 선생님을 만나서, 어, 기상 시간이나 구술 스터디, 그리고 오답 노트, 논술, 그리고, 어, 단계 쓰기, 이거보다 더 많이 거의 대부분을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 짝 선생님이랑, 어, 서로 모르는 것도 물어보고 정서적인 지지도 하면서 마지막에 같이 최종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같은 커리 선생님이랑 같이 짝 스터디를 시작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멘탈 관리입니다. 그래서 물론 매일매일 공부가 잘 되면 너무 좋겠지만, 어, 그러지 않은 날도 분명히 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합격수기 공부법이라고 적어놨었는데, 어, 그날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가 보낸 하루가 합격수기의 한 줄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가 잘 되지 않았어도 그래, 나는 합격하고 나서 오늘 하루를, 어, 공부가 잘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합격했어요. 이렇게 적어야지 하면서 스스로 마음을 많이 달래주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또 강사님께서 해주시는 정서적 지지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어, 공부를 하다가도 꼭 한 번씩 힘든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이-, 이제 공부를 하려고 강의를 들으면, 어, 좋은 말씀들을 항상 그 시기에 제가 알고 느끼는 감정들을, 어, 좀 지지해 줄 수 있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수험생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있는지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서, 어, 이 부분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은 이제 후회되는 것도 제가 적어놨는데 다시 돌아가면, 어, 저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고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시간 아깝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거의 여름에는 숟가락을 들기도 힘들 정도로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초반부터 운동을 같이 병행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준비한 합격수기는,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끝까지, 어, 먼저 제 자신을 많이 믿었고, 그리고 강사님, 하쌤도, 어, 믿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이 합격수기를 보시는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꼭 마지막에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